안녕하십니까, 카키카키입니다. 앞전에는 패줍사에 올라간 엑잘 복사 영상, 또 11링크 냉기 부패 골렘 플레이 영상으로 업로드했습니다. 이번에는 역병런, 역병 파밍에 대한 가이드를 진행합니다. 목차로는 설명에 들어가기 전 역병이란, 역병을 효율적으로, 일반 역병 방법, 우버 역병 방법 이렇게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POE는 상당히 오래된 게임입니다. 역병에 대한 가이드가 꽤 있습니다. 유튜브에 가셔서 역병에 대해서 검색만 하셔도 꽤 많은 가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키카키가 가이드를 작성하는 이유는 저만의 방식으로 풀어냈기 때문입니다. 저는 POE를 군단 시즌에 시작했지만 역병 시즌에도 역병을 즐기지 못하는 앵린이었으며, 이번 시즌에 들어와서 역병을 배우면서 역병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역병런과 우버 역병까지 스스로 해결해냈기에 가이드를 작성하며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일반 역병은 길드원 블레이크님의 도움으로 역병을 하는 법을 배웠고, 우버 역병은 역병 장인 딩굴딩굴 모모님께서 지진타워를 사용하라고 가르쳐 주셨지만 저한테 맞지 않아 연구하던 도중 저만의 방법으로 해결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는 일반 역병은 길드원 블레이크님에게 도움받은 방법을 말씀드릴 예정이고, 우버 역병은 제가 찾아낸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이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역병에 도전하세요. 역병이란 쉽게 말해서 타워 디펜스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펌프, 앰프가 있으며 펌프를 주변으로 줄기가 뻗어나가며 타워를 지을 수 있는 곳, 타워 짓는 포인트, 또 몬스터가 나오는 게이트가 있습니다. 게이트에서 나오는 몬스터를 캐릭터가 직접 잡거나 타워의 도움으로 몬스터 이동을 저지하거나 몬스터를 잡습니다. 역병을 효율적으로 필수적으로 챙겨야 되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지도장치 슬롯에 지도를 제외하고 희생의 조각을 넣는다. 이것은 필수입니다. 각자 지도장치 슬롯은 다릅니다. 개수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4개고 어떤 사람은 5개입니다. 이것은 군단이라는 시스템을 깨셔야지만, 클리어하셔야지만 5개로 개방이 됩니다. 지도를 놓고 난 뒤 남는 지도장치 슬롯에 희생의 조각을 넣어 아이템 수량을 늘린다. 희생의 조각 1개당 아이템 수량 플러스 5%를 얻기 때문에 역병에게는 매우 효율적인 필수한 조건이며 필수하게 챙기셔야 되는 것입니다. 역병 지도의 성유 바르기 1순위로는 오팔 3개, 2순위로는 진홍 3개, 3순위로는 담청 3개, 4순위로는 호박 2개, 젓갈 1개입니다.
자, 이번 시즌 일반 역병에 오팔을 바르는 이유는 이전 역병들은 4개에서 5개의 지도를 구매하는데 1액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은 매우 역병 지도의 값이 낮아졌기 때문에 1액으로 더 많은 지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1액으로 4개, 5개의 지도를 얻었기 때문에 마지막 1개 남은 역병 지도에 58 성유를 발라서 더 많은 투자를 하고 더 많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투자를 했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역병 지도의 가격이 낮아졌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시즌 기준 60개, 역병지도 60개의 한인밴입니다. 한인밴에 5액에 거래가 됩니다. 촬영 당시 지금 기준으로 1액은 140카이며 140카 곱하기 5를 하면 700카고 700카에서 60맵을 나누기 했을 때 한 맵당 11.6카오스라는 가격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최소한 한 맵당 12카 이상이면 이득을 보는 겁니다. 단 이것은 성유작을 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자, 역병 지도를 돌 때 성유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금빛 성유는 지금 기준으로 37카, 은빛 성유는 15카, 58 성유는 5카, 진홍 성유는 2.3카, 약 3카죠. 그 밑으로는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해당하고 있습니다. 역병지도 1회당 소모비용, 역병지도 1개에 약 12카, 58 성유 3개를 바를 경우 15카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최소값으로 27카오스를 소모하게 되는 것이고 27카오스 이상을 벌어야지만 나에게는 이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58 성유가 없어 또는 58 성유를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진홍 성유를 바릅니다. 진홍 성유 3개는 9카오스이며 21카오스, 12카오스 플러스 9를 했을 때 21카오스 이상을 벌어야지만 저에게 이득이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역병맵의 주 수입원은 엑잘 카오스를 제외하고 잡커런시를 판매하는 것이 주 수입원입니다. 또 성유를 판매하는 것도 주 수입원입니다. 또 운이 좋게 계몽 보조 같은 비싼 보조잼을 얻을 경우 또 비싼 가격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일반 역병 방법 첫 번째로 역병 지도에 성유를 발라야 됩니다. 58 성유를 바르시거나 진홍빛 성유 또는 담청빛 성유를 바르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면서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지도장치에 역병 지도를 넣으신 후 그 다음에는 희생의 조각 4개 또는 3개 지도 슬롯에 맞춰서 남는 지도 슬롯 창에 희생의 조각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일반 역병맵에 들어오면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시죠. 조금 빠른 진행을 위해서 1.2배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맵에 보시면 가운데 앰프의 아이콘이 보입니다. 지금 마우스 우측에 앰프가 보입니다. 제 마우스 보이시죠? 여기 동그라미 쳐지는 부분에 앰프가 있습니다. 제 캐릭터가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이 앰프는 사라집니다. 또 앰프와 가까이 붙을 경우 앰프의 아이콘이 다시 나타납니다. 앰프 아이콘에 집중해주세요. 앰프 아이콘이 사라졌다가 다시 생기고 사라졌다가 생기고 거리를 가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앰프가 사라졌죠? 다시 조금 앰프와 가깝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앰프가 또 나타났습니다. 제 캐릭터가 앰프와 멀면 멀수록 타워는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제 캐릭터가 앰프와 너무 멀리 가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앰프의 반경 안에서 최대한 멀리 또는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내실을 다져준다는 생각으로 타워를 건설하시면 됩니다. 지금 역병 줄기를 보시면 우측으로 하나, 그리고 시작점에서 위로 또 하나 이렇게 줄기가 뻗어나갔습니다. 그러면 이 줄기가 겹치는 부분, 이 공간 부근에 타워를 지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몬스터들이 많이 겹치기 때문에 이 부분에 타워를 건설하여 타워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제일 많이 겹치는 이 공간에 타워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역병 방법 클리어에서 제일 중요한 세 가지 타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화의 탑, 두 번째는 지진의 탑, 세 번째는 냉각의 탑입니다. 지금 강화의 탑과 지진의 탑 두 개를 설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타워를 짓는 포지션은 강화의 탑이 제일 중앙에서 주변에 타워를 지을 때 지진의 탑과 냉각의 탑에 영향을 줄 수 있도록 강화의 탑 위치를 잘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또 지진의 탑을 앞에 설치할지 뒤에 설치할지 고민하신다면 앞 뒤는 앰프로 가깝냐 머냐의 차이입니다. 앰프와 가깝게 짓는다면 강화의 탑은 뒤쪽, 정정하겠습니다. 지진의 탑은 뒤쪽에 설치하시고 강화의 탑 앞쪽에는 냉각의 탑을 설치하셔서 몹이 다가오는 속도를 더 빠르게 줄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몬스터가 다가오면서 냉각의 탑을 맞아서 점점점 느려지고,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지진의 탑은 데미지를 줘서 몬스터를 클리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강화의 탑 밖으로 새로운 줄기가 생겼기 때문에 새롭게 강화의 탑을 설치해 주셔야 되며, 강화의 탑을 설치한 이후에는 이제 지진의 탑, 냉각의 탑을 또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단 중요한 것은 강화의 탑은 무조건 3레벨, 지진의 탑도 무조건 3레벨, 냉각의 탑도 무조건 3레벨입니다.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하시면 안됩니다. 내가 어느 정도 타워를 설치했다면 앰프 주변으로 가서 새롭게 뿌리가 생성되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앰프 근처로 이동한 다음 새롭게 생긴 뿌리를 확인합니다. 그런데 이 맵은 매우 줄기가 나쁜 상태입니다. 앰프와 거리가 너무 멀고 또한 앰프 주변에 설치할 타워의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내가 직접 없는 공간에 가서 사냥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던 맵입니다. 평소에는 이런 맵을 만나기가 조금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앰프와 최대한 가깝게 있는 타워를 선택하여 지진의 탑을 설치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몬스터가 방어할 수 있도록 타워가 올바르게 작동을 한다면 빠르게 공격 타워를 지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지에서 유성의 탑 용암지대 생성을 챙겼기 때문에 유성의 탑 타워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성의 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염 타워를 뜻하고 있습니다. 3레벨을 올린 다음에 좌측 업그레이드가 유성의 탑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지금 맵에 보면 상대적으로 큰 아이콘의 몬스터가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작은 몬스터, 그러니까 잡몹은 점점점 빨간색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보스 몬스터는 상대적으로 작은 점보다, 빨간 점보다 조금 더 큰 특이한 아이콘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몬스터 같은 경우는 발견되는 즉시 내가 이동해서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단 너무 앰프와 또 멀어지면 타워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하게 몬스터가 나와 가까워졌을 때 또 앰프가 작동할 수 있는 거리, 지도에 보면 앰프가 사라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앰프가 사라지지 않는 거리까지 왔을 때 내가 가서 추가적으로 딜을 넣어서 보스 몬스터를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역병지도에 성유 바르기, 역병지도와 희생의 조각으로 수량 늘리기, 앰프와 너무 멀어지지 않는다. 앰프와 너무 멀리 건설하지 않는다. 역병 줄기가 겹치는 곳에 타워를 설치한다. 타워는 강화, 지진, 냉각탑 설치한다. 웬만하면 강화탑 범위 내에 지진, 냉각을 설치한다. 타워는 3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한다. 단, 강화의 탑이 없을 때 또는 탑을 건설할 포인트가 없을 때 추가적으로 좌측 또는 우측을 강화한다. 아까 하단 줄기 부분에 지진의 탑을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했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정적인 부분이 생기면 그때는 공격 타워를 빠르게 설치해서 더 안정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성유 반지 인챈트를 챙겨서 타워의 효과를 증가시킵니다. 저는 냉각의 탑, 동결, 유성의 탑, 용암지대 생성을 사용했습니다. 이상 1편 역병런 가이드 1편을 마감하고 2편에서는 우버 역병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